일단은 내 신발장에 열 켤레의 구두를 갖춘다라고 생각하고, 그냥 제가 생각할 때는 다섯 켤레는 캐주얼, 세 켤레는 드레스 다운, 두 켤레는 포멀.
음. 음. 음.
제일 중요한 게 이거죠. 그리고 일 등은 무조건 얘예요. 그러니까 정답은 사실 얘야.
Plain toe black.
어, 이게 가장 근본이고 시작점이야.
대산.
컬러 얘기를 좀 하면은, 이제 옛날에는 브라운 신발 안 신었어요. 브라운 구두는 안 신었어요.
아, 그래요?
다 검정이었어요.
어.
근데 우리나라에 남훈이라는 희대의 어떤 선구자 같은 분이 등장해가지고 그 옛날에 그 클래식 수트계를 이끌어가는 약간 분들이 몇 분 계셔.
어.
한국신사, 뭐 알란, 그 뭐 앤디, 전정우 뭐 등등등 몇 분 계신데, 그러면서 네이비 수트에 브라운 슈즈 이거를 거의 무슨 새마을 운동처럼 했어.
네. 공식처럼. 어.
근데 그게 먹힌 거야.
어.
왜냐면은 그 전까지만 해도 사람들이 다 블랙 아니면 어두운 쥐색 수트에다가 검정색 이, 거기에 흰 셔츠, 이게 거의 어 공식이었고, 그렇게 안 입으면 회사에서 혼나고 그랬는데 갑자기 네이비 수트 막, 그러니까 완전히 사람들이 눈이 반짝 떠진 거지.
공식처럼. 어.
근데 브라운 슈즈를 졸라 팔다 보니까 블랙은 되게 올드하고 이렇게 못 파는 거야.
음.
근데 사실 그게 아니거든. 블랙이 진짜 섹시하거든요. 그래서 이 영국에는 그 one after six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섯 켤레 검정색 구두를 갖추고 그 다음에 한 켤레 브라운 슈즈를 사라. 아, 이런 뜻이에요.
아.
그러니까 기본은 일단 블랙이야.
아.
블랙이고 어쨌든 기본은 어두운 컬러야.
음.
브라운으로 가더라도. 저는 이 네이비를 하나 갖고 있는데요. 저는 사실 좀 더러워서 네이비까지 열 쪽 갖고 있는 사람은 네이비 같은 거 사면 안 돼요.
음. 더 많이 갖고 있을 때.
그냥 불, 어, 블랙이나 브라운 안에서 해결하고, 지루하면은 카프 대신 스웨이드로 가거나 아니면 뭐 버건, 저기 코도반.
음. 음.
근데 코도반은 또 버건디 컬러 같은 게 좀 있어서.
그렇죠. 이, 이런 더비 슈즈에도, 아, 이 더비 슈즈 아니죠. 이거 plain toe에도 그런 색깔 많았잖아요.
예, 예, 예. 이제 알덴이 많이 퍼뜨린 건데 미국 브랜드야.
알드는 어느 나라 브랜드? 아, 그런 걸 하나도 몰라. 그냥, 그냥 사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모르고 사면 돼요.
어.
예. 그리고 버익 같은 브랜드에서는 미국 맛도 나오고 이태리 맛도 나오고 영국 맛도 나오고 다 나오니까, 어, 근데 거의 모든 브랜드들이 다 그렇고.
아.
근데 조금 더 딥하게 파야겠다 싶으면 그냥, 아, 나는 영국 스타일의 구두는 영국 브랜드 걸로 살 거야, 이러면 좋죠.
음.
나는 미국 스타일 구두는 미국 브랜드 걸 살 거야. 그러니까 나는 미국스럽게 나온 스페인 구두를 사고 싶지 않아.
음. 음.
나는 미국스럽게 나온 미국 구두를 사고 싶어. 그러면 좀 더 파야죠. 예.
음.
뭔 말인지 알죠?
뭔 말인지 알겠네요.
예.
뭔가 이런 정장의 계열이 아까 말씀 주셨던 것처럼 이태리 계열이다 그러면 뭔가 그쪽 계열의 구두를 찾아가는 것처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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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은 나는 나폴리 스타일 수트인데 폴로에서 나온 거 입고 싶지 않아. 이런 거죠.
아,
나폴리 스타일의 수트면은 나폴리에서 출발한 브랜드 걸 입고 싶어. 이런 거죠.
어,
나는 미국의 색 수트를 입고 싶은데 나는 미국의 색 수트는 그냥 브룩스 브라더스 걸 입고 싶어.
음,
그러니까 두 스타일과 그 브랜드의 정통성을 맞추는 거죠. 그거는 이제 조금 더 취미생활을 하시다 보면은 하면 재밌고, 그건 그- 그냥 그 전에는 뭐 다 두루두루 할 수 있는 전천후 브랜드들이 있으니까.
음, 음,
근데 저, 저기서 이제 저도 옛날에 썰을 풀자면 구두를 어떻게 처음 그렇게 좀 이렇게 접하게 됐냐면, 나도 막 이렇게 팬시한 게 싫었어, 어렸을 때부터.
음.
그래서 내가 상병 때인가 우리 큰형이 결혼을 하는데 그때 엄마가 구두 사라고 상품권 이십만 원 줘가지고 엘칸토? 엘칸토 말고 또 뭐 있지?
금강제화?
금강 말고
엘칸토?
뭐 아무튼 금강제화는 아니었어.
응, 음.
모르겠는데 에스카이어 그런데 가가지고 기라롯이라는 라벨 있었어.
에스카이어. 어, 어. 어, 기라로시 어디 뭐 들어봤는데.
기라롯이라는 브랜드가 있었는데 그게 거기서 제일 비쌌어.
음,
검정색 스트레이트 팁이야. 아무것도 없고. 그게 십팔만 얼마였어.
어,
그거를 거의 십 초 만에 사고 나왔어. 그러니까 나는 이미 이 룰을 알고 있기 때문에 어, 결혼식에 신고 가야 되는 신발.
음,
근데 그게 너무 예뻤는데 실제로 어, 그렇게 이십만 원대의 신발은 조형의 미는 없어요.
음,
신발에 조형의 미는 없는데 이게 한 칠십만 원 이상 넘어가면은 그냥 이렇게 두, 두고 봐도 예뻐요.
음, 음.
자동차처럼. 그, 그 조형적인 아름다움이 있고. 근데 그거는 이제 쓸 데가 없는 거지. 내가 이십 대에. 군대가 양복 입을 일이 없고 양복도 없는데 그 군대 전역하는데 내가 원래 그런 말을 잘 못하는데 그때는 무슨 용기가 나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내가 아는 누나가 금강제화 집안 사람하고 안다는 거야.
아, 그치, 그치. 어, 어,
상품권이 있대. 누나 나도 얻어줘. 그 지금 생각하면은 그런 용기가 들어. <laughs> 나 그런 말 못하는데. 그래서 누나가 오십 퍼센트 할인권을 구해줬어.
어,
그래서 그걸 가지고 명동에 명, 금강제화를 가가지고 금강제화 뭐 삼 층에 올라가면 수입하는 거 있거든.
네, 어,
거기 트루사드라는 브랜드에 가서 이 스트레이트 팁에 quarter block가 된 버건디 컬러의 이 옥스포드 슈즈를 산 거야.
어,
완전 롱 노즈 뾰족하게.
어,
근데 그게 그때 당시 그게 사십만 원인가 오십만 원인가 그랬어요.
할인 받아서?
아니, 하기 전에.
어,
그래서 그걸 이제 할인 받아서 이제 싸게 산 거지. 이십 얼마 주고 산 거지. 내 주변에 그게 이십 년 전이니까 그 오십만 원짜리 구두를 신는 사람은 어, 나 <laughs> 전혀 없었어.
없었던 거지.
근데 그거 진짜 뽕 빠지게 신었어.
어,
뽕 빠지게 신고 막 멋있다는 소리도 많이 듣고, 그때 이제 한번 이제 판도라의 상자가 열린 거지.
음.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구두가 조금 그렇게 시작한 구두 인생에 이제 돈을 많이 썼죠. 아직 맞춰보진 못했어.
아, 맞춤, 맞춤, 우리나라에서 그런 식으로 맞출 수 있는 데가 있나요?
그럼요.
어,
네, 조부팍이라고도 있고요. 어, 그리고 뭐 비싼 브랜드들이 이제 트렁크쇼로 와요. 네, 그러면 이제 뭐 삼백만 원, 오백만 원, 가죽의 종류에 따라서 막 천만 원짜리도 있고.
음, 어, 어, 약간 맞춤 정장처럼 그런 시장이 있, 있나 보네요.
예, 걔네들은 뭐, 씨, 막, 확, 이렇게 장난 아니.
어.
너무 아름답지, 진짜로. 그러니까 재력이 되고 좀 취미가 되면은 그런 거 해보면 너무 재밌지.
음, 음,
조부팍도 괜찮습니다.
조부팍.
예.
한번 오늘 들어가서 찾아보겠습니다.
예. 지금 몇 분 찍었니?
지금 한 삼십 분, 삼십, 사십 분 거의 찍어. 이제 마무리할까요?
아, 무슨 마무리야. 아직 한 반도 안 했구만. <laughs>
<laughs> 편집하는데 오래 걸려. <laughs>
두 편에 나와서 해.
예.
그리고 일단은 제일 쉬운 건 이제 로퍼인데, 로퍼도 그냥 진짜 신고 축구해도 되는 <laughs> 로퍼들도 있거든.
음. 아, 그렇죠, 그렇죠.
어. 제일 편한 거는 이제 이런 페니 로퍼거든요. 이런 걸 페니 로퍼라고 하는데, 어, 제 거는 이제 제이엠 웨스통이라는 프랑스 브랜드인데 거의 페니 로퍼의 끝이라고 평가되는, 예, 아주 좋은 겁니다.
음, 음,
근데 이제 페니 로퍼의 특-, 가장 어려운 거는 뭐냐면 이 선 있지.
음, 음,
이 선을 얼마나 밀고 당기느냐야. 디자인적으로.
음,
그러니까 이게 봐봐. 어떻게 놓고 보면은 이 선을 발등으로 당기면 유팁이 되는 거야.
음,
어. 그리고 이 선을 이제 최대한 바깥으로 당기면은 이면이 넓어지겠죠?
어,
그러니까 이게 선을 하나 긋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거를 당기느냐 밀어내느냐 따라서 이게 비례감이 차이가 많이 나고, 그리고 요 띠, 요거를 얼마나 발등 어디로 배치시키냐.
어, 네, 응,
그러니까 이게 비례 싸움이거든. 이게 정말 어려운 거야, 사실은. 그래서 적당한 비례감을 주고, 그래서 이게 또 라스트가 둥그냐 뾰족하냐에 따라서 느낌은 다 다르지만, 이건 너무 고급반이고 그냥 초급반이라고 생각하면은 제일 편한 거는 바스 위준을 사면 돼요.
음, 아, 바스 위준 그거 한 십만 원대 살 수 있는.
예, 바스 위. 근데 가죽 퀄이 좋아지고 조금 스페셜 에디션 한 이십만 원 정도 해요.
음,
바스 위준이 이 깡패라기보다도 이 시장의 근본이에요.
깡패인가요? 어,
근데 여기가 이렇게 돼지고기 묶어놓은 것처럼, 예, 비프롤이라고 돼 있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두껍게. 예.
비프롤 penny loafer의 시작이 바스 위준이거든요.
어,
그거 하나 사면 돼요. 얼마 비싸지도 않으니까 중고로 사면 십만 원 정도 되고, 그거 이제 검정색 하나 사면 되고, 그 아마 마이클 잭슨도 그거 신었을걸요?
어, 아, 어.
음. 그러니까 그거가 사실은 이제 어 내가 청바지 입고 자켓을 입고 싶다 하면은 제일 쉽죠. 근데 다만 이게 라스트가 몽뚝하니까 바지통이 넓은 거랑 매치하기에는 조금 안 좋죠.
좀 어렵. 예, 예.
예. 조금 안 좋고, 좀 그래도 바지통이 조금 날씬하게 떨어지는 거랑 신으면 진짜 예쁩니다.
예.
이거 꼭 있어야 되죠. 그리고 이제 지금 얘네들은 요 가죽 이어진 게 이렇게 튀어나왔잖아요.
음,
안 튀어나온 애들도 있어요. 지금 저 두 개가 있고 지금 나머지 여덟 개가 있잖아.
음.
그럼 밑에 다섯 개가, 다섯 개가 캐주얼이라고 그랬으니까, 그럼 캐주얼에는 이제 형태적으로 캐주얼이라면 로퍼고, 음. 질감의 캐주얼이라면 스웨이드가 좀 캐주얼하잖아요.
스웨이드?
예, 그리고 조금 가죽의 질감이 있는 뭐 grained leather라든지 그런 것들이 좋죠.
음. 어,
그래서 wingtip도 되게 괜찮고요.
wingtip이라면 아까 요거, 요거죠.
예, 근데 얘는 이렇게 날개가, 아, 참 이게 말이 참 두서없어 가지고 <laughs> 들으시는 분들이 좀 헷갈릴 텐데, 얘는 이제 윙이 이렇게 잘렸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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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는 이제 British wingtip이에요.
아,
근데 이게 윙이 끝까지 돌아가는 애들이 있거든.
어, 롱,
이런 걸 롱 윙이라고도 하고, 이제 어쨌든 저기 미국식이거든요. 근데 미국식 롱 윙은 이게 진짜 캐주얼에서 또 깡패예요. 예.
아,
그래서 이 알덴에서도 나오고, 또 제일, 예, 뭐 이거는 왜냐면은 그냥 뭐 너무 너- 기본적인 디자인이니까 잘 만드는 데가 이제 또 프로쉐임이라고 미국 브랜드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런 거지.
알덴에서 먹고, 로크에서도 옛날에 있었는데. 기본인. 어,
아, 나는 British long wing은 알덴에서 만든 건 사고 싶지 않아.
음,
어, 나는 이거는 처치스 가서 살 거야.
음,
나는 크로켓 가서 살 거야. 아, 나 롱 윙은 내가 씨 처치스에서 살 수 없지.
음.
난 롱 윙은 내가 알덴에서 사야지. 이런 거죠. 재밌게 가자면.
아, 아,
근데 저도 이제 롱 윙을 하나 갖고 있는데, 이 아메리칸 캐주얼이나 American traditional 옷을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무조건 있어야죠.
음,
예, 무조건 있어서 걔도 이제 청바지랑도 잘 어울리고 치노랑도 잘 어울리고. 사실 검정색 구두보다는 브라운이 우리가 갖고 있는 옷들에 더 잘 들어가는 건 맞아요.
음,
그러니까 이거 이런 색깔이 거의 깡패야.
음.
그러니까 이런 색깔 진, 진한 밤색으로 신발을 한 여섯, 일곱 켤레, 한 다섯 켤레 이상 갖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은 우리 열 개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예, 예.
거기에 롱윙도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요. 예.
페니도 들어가고.
페니도 들어가죠.
어, 어, 네.
저기 한번 다시 써보자. 캐주얼인데 포멀하고 한 여기 한 이쯤에 위준, 위준 페니 로퍼. 그리고 롱윙을 어디다 넣을까? 롱윙은 한 이 정도 되는데 이 정도에서 조금 비싼 걸로 알덴으로 쓰자.
네.
이 pebbled grain, 어, 그레인. 요게 되면은 어쨌든 좀 더 캐주얼에 가깝고요. 좀 뛰어가자면 이 제이엠 웨스통도 그냥 아, 나 다 필요 없고 그냥 한 방에 끝낼래. 제이엠 웨스통 저게 백팔십 모카신이라는 건데 저거를 한 세 개 사면 <laughs> 끝나거든요.
어. 아,
걔는 아 근데 페니로퍼 얘는 이제 비프 롤이고,
비프 롤, 그 돼지 그거.
어, 어, 돼지고기 말아놓은 거.
네. 네.
여기 그냥 페니로퍼로 얘는 그래도 좀 위로 올라가야 되겠다.
더 포멀에 가까운.
예, 여기다가 제이엠 웨스통 저의 최애 브랜드고요. 얘는 미친 미친 애들이라고 봅니다. 근데 일단 시작은 백팔십 모카신.
백팔십 모카신이 백팔십이어서 그런 건 아닌 거죠.
우리나라에서 한 백이십 정도면 살 거예요.
아, 네네네.
랜덤워크에서 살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제일 싸요.
어,
일본이 더 비싸고, 얘네들 진짜 락킹한 애들이거든요. 그래서 뭐 검정색 사시면 될 거예요. 근데 얘도 가죽이 좀 다양해가지고 다섯 번째.
음,
그러니까 이제 신발을 좋아하면은 보통 양, 옷하고 연결되니까 내 기준으로 보면 이태리로 시작해.
음, 음.
이태리 걸 막 사, 막 뭐 테스톤이라든지 뭐 이런 거 막 산단 말이야.
아, 테스토니.
그 다음에 좀 어? 근데 신발하면 영국계 짱이 아니야? 그러면서 이제 영국으로 가. 영국으로 가서 뭐 크로켓이라든지 처치스 막 했어. 알덴이 드장해. 아, 알덴을 막 했어. 그 다음에 다 뗐잖아.
응, 응.
갈 데가 없어. 프랑스로 가.
아,
그 프랑스에는 뭐가 있냐? 제이엠 웨스통이 있어요. 짱이에요. 그리고 이제 뭐 이건 이제 국가별로 보고 이제 나라별로 보면은 어 프랑스 씨 졸라 짱이네. 그럼 파라부츠를 신었어.
아하.
파라부츠가 팔십만 원이면 산단 말이야. 그럼 이거 다 뛰면 어떻게 해야 돼? 넘어가야 되잖아. 그러면 가격대로 넘어가면은 백이십만 원짜리 가면 제이엠 웨스통이 있어요.
아.
그래서 이거, 이게 그 실제로 아 제가 알고 있는 멋쟁이 중에 이 웨스통 안 좋아하는 사람 없었어요. 웨스통 얘기가 나왔으니까 또 꼭 있어야 되는 게 horsebit 로퍼가 있어야 되죠.
아, horsebit.
네, horsebit 로퍼가 있어야 되는데 이건 또 구찌로 가야 됩니다. 무조건 구찌로 가서, 구찌도 horsebit이 다양해요, 디자인이.
음.
근데 되게 originality 있는 게 천구백오십삼인가 그래요. 이것도 한 팔십만 원 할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좀 이쪽으로 해야 되겠다. 한 요 정도 해야 되겠다. 구찌 horsebit 천구백오십삼.
페레가모도 뭐 비슷한 거 있지 않나요?
아, 근데 페레가모도 간친 로퍼 너무 좋은데 열 켤레 안에 껴주기는 좀 그렇고, 그리고 그거는 조금 이제 다 가지고 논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거야.
네. 어. 음.
근데 이거 아주 중요하죠. 이거 여섯 번째 했고. 로퍼가 몇 개야 지금? 하나, 둘, 셋. 로퍼 다 했어. 이제 로퍼 세 개면 충분하고,
뭐 그런 건 안 되나요? 유팁 이런 건 안 되나요?
유팁.
네.
유팁은 좋은데 그냥 굳이 열 개 안에 들어갈 필요가 있나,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또 뭐가 있을까? 싸고 포멀한 거는 사실은 이거는 이건 버립시다. 예. 비싼데 캐주얼한 거 뭐가 있을까?
비싼데 캐주얼한 건 저한테는 파라부트인데 말이죠.
아, 그럴 수 있겠네요. 파라부트도 하나 있긴 있어야 돼요.
파라부트.
파라부트가 사실은 진짜 그게 펴-, 진짜 세요.
음.
그게 범용성이 세.
음.
그러니까 이 미카, 미카엘도 하나 넣어야 되겠다. 미카엘. 비슷하죠, 여기? 근데 파라부츠 미카엘이나 뭐 샴보드 또 뭐 있지? 아, 뭐 한 두 개 좀. 어, 레임스도, 레임스는 로퍼고요.
레임스 뭐 이런 것도 있어요. 음.
레임스는 이, 이 비프로 penny 로퍼인데 엄청 뭉툭해진 거거든요.
음.
근데 이건 너무 저, 제가 생각에 너무 캐주얼하고, 전, 저는 요거 정도, 요거 정도 브라운 컬러로, 그러니까 마룬 컬러인가 있을 거예요.
음.
예, 빨간 거. 요것도 아주 깡패죠. 다 신을 수 있습니다. 칠 번.
세 개만 더 고르자.
세 개.
아, 너무 많은데 왜 생각이 안 나지? 저거 넣, 저거 하나 넣어야지. 그 닥터 마틴.
닥터, 마- 닥터 마틴도 여기 또 넣어주나요?
네, 닥터 마틴 넣어줘야죠.
네.
닥터 마틴 한 이 정도 들어가겠네요. 닥마. 모델 이름은 모르겠어요.
네.
그냥 흰 거에 까만 거에 노란 줄 있는 거 있잖아요.
아, 네네네.
네. 근데 얘네들도
그것도 약간 plain toe 느낌 아닌가요?
그쵸? Plain toe 더비인 거죠.
네.
정확히 얘기하면은. 근데 얘 한 이십오만 원 하겠지?
네.
근데 이게 라스트가 너무 뭉툭한 게 많아.
음.
그래서 저라면은 한 사이즈 up하고 꽉 끈 깔창을 끼던지.
꽉. 음.
닥마도 하나 있으면 좋겠어. 무조건 검정으로 가야죠. 검정이 노란 실로. 얘는 몇 번? 팔 번.
팔 번.
구찌도 나왔고. 뭐 처치스 부츠는 제 취향이 좀 아니긴 한데, 예, 데저트 부츠 같은 거는, 아, 그러니까 척화.
그쵸. 요거, 요거 척 하나는 안 껴주나요? 네.
척화는 좀 제 취향이 아니라서. 야, 근데 이 콘텐츠 너무 재미없는 거 아니냐? <laughs>
<laughs> 아까 끊자 그랬을 때 끊었으면 됐다니까. <laughs>
더 가야 돼.
네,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음. 근데 어쨌든 색깔은 이제 브라운에서 블랙 두 개 정도 생각하고, 진할수록 안전하고, 카프랑 이제 스웨이드의 변주를 좀 주는 게 좋고, 그리고 실, 검정색 스웨이드가 의외로 되게 레어해요.
네. 네. 음.
잘 없고 예쁘고 좋고.
음.
이제 구두꼴 끼는 거 얘기했고, 케어하는 거 얘기했고, 바지통하고 비례감 얘기했고, 뭐, 뭐 비싼 거는 뭐 알아서들 하시고. 아, 저 중간 정도에 딱 들어갈 애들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바보샵에 들어가서 봐야 되겠어. 팔러에 들어가서. 비어있는 나머지는 그냥 다 알덴으로 채워도 되거든요.
네.
근데 이제 알덴에서 나오는 것 중에 이제 저기 가운데를 채울 수 있는 애가 어, 인디 부츠가 있어요. 인디 부츠가 이제 인디애나 존스에서 그 박사님이 신고 나온 건데, 이제 탱, 좀 할 수 있는 게 탱커랑 인디인데, 인디가 조금, 탱커는 조금 좀 포멀해.
네네네. 어.
범용성이 적어. 인디 부츠에서 조금 그, 아, 그 어퍼랑 outsole에 지금 이거 보면은 이게 컨트라스트가 있잖아.
어.
여기 좀 적은 걸로 어두운 컬러로 하면은 어, 수트까지 어느 정도는 가거든.
네네.
어, 그런 것 좋고. 아, 이거, 이거 저거 안 했다. 저거 블, 블러드스톤? 블런드스톤인가? 막 브래드 피트도 블러드, 블러드스톤인가?
저 전혀 모르.
블런드스톤. 이거가 요즘 한참 한지 오래됐죠? 너도 보면 알 거야.
이런 거.
음. 이것도 약간 첼시 부츠 아닌가요?
네, 첼시인데 이제 캐주얼이죠.
어.
블런드스톤을 써야 되겠다.
어.
지금 블런드스톤이 저기 가운, 가운데는 아니고 캐주얼 쪽으로 이제 조금 얘가 한 삼, 사십만 원 할 테니까 블런드스톤 하나 쓰고.
네. 어, 이거 편집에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laughs> 이게 뭐라고 이렇게 열심히 하냐, 씨. 좀 비싼 거에서 블런드스톤.
네.
근데 이게 사실 좀 더 내려와야 돼. 한 이쯤 내려와야 돼.
네.
부츠. 그리고 한 요쯤에 알덴, 스웨이드, 더비, plain toe. 그러니까 얘는 구 번, 십 번. 이렇게 되면은 솔직히 내가 순서를 좀 정하면은, 순서만 좀 정, 정하자면은, 네.
네. 네. 이렇게 서서 한번 해주세요.
그냥 저의 마음의 순서대로 가면은 구찌 홀스비 일 번, 이 번, 그 다음에 아, plain toe.
플레인토 안 가나요?
이게 활용도가 떨어져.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이렇게 가요. 순서대로 따지면. 근데 이거, 아, 나 오늘 돈, 돈 많은데, 씨, 구두나 살까?
음.
오백이면, 오백이면 끝납니다.
아, 다 합쳐서요?
예, 무조건.
네.
오백이면 끝날 수 있습니다.
어, 그 시계보다 훨씬 낫네요.
끝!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렇게까지 해서 남자, 사십 대 남자의 구두편 열 개 추천.
예. 예.
아주 어렵게 <laughs> 끝내, 끝내고.
예. 아니, 그 또 의견 있으시면 달아주시고요.
아, 네네.
예.
그러면 또 적극적으로 저희가 또 댓글 소통으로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싸우자 한번 할 테니까.
<laughs> 네, 그러면 오늘 사십 대 남자의 구두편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
다음에 또 봬요.
감사합니다.
안녕. 퇴사한.